안녕하십니까. JIBS 팔뉴스입니다. 제주시도가 십일 년 만에 버스 요금 인상을 추진합니다. 지금보다 적게는 십칠 퍼센트에서 최고 사십일 퍼센트까지 인상하는 조정안을 검토 중입니다. 고물가 상황 속에 서민 물가 부담이 커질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제주 일반 버스 요금은 현금 기준으로 천이백 원, 지난 이천십사 년 칠월 이후 십 년 넘게 같은 금액입니다. 제주자치도가 장기간 동결했던 버스 요금 인상을 추진합니다. 그동안 고물가 압박에 인상을 미뤄왔지만 유가 상승과 인건비 증가, 물가 상승 등으로 운영 비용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십 년 넘게 이제 이 요금들이 계속 동결된 상태로 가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부담해야 될 재정적인 부담들이 어, 금액이 상당히 높아지는 부분들 있고, 그 운영의 효율화를 위해서 꾀하는 부분이라고 보고요.
지난해 버스요금 체계 개선 방안 용역 결과에서 제시된 버스요금 조정안은 세 가지. 먼저 지금보다 삼백 원 올린 천오백 원으로 전국 열여섯 개 시도 일반 요금 평균안과 제주의 과거 평균 요금 인상률 십칠 점 일육 퍼센트를 적용한 천사백 원입니다. 마지막 안은 다른 지방자치단체 최고요금 수준인 천칠백 원으로 지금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올린 안입니다. 요금이 천오백 원으로 인상되면 버스 준공영제에 투입되는 예산 백이십칠억 원가량이 절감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하지만 고물가 상황 속에서 지난해 칠월 택시요금, 지난달 상하수도 요금에 이어 버스 요금까지 인상 조짐을 보이자 대다수 시민들은 부담스럽다는 입장입니다.
가뜩이나 물가가 높은데 지금 이렇게 물가가 오른 와중에도 계속해서 버스비를 오르게 되면 좀 경제적으로도 많이 좀 어려움을 겪고 좀 하지 않을까 해서 어, 안 올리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원래 지금도 타고 다니면 약간, 네, 약, 약간 경제적 부담이 될 때가 있긴 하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빠져나가서 오르면 더 힘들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제주자치도는 도민공청회와 함께 오는 사월 물가대책위원회 심의 등을 거쳐 오는 칠월부터 조정안을 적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